우리 비행기는 곧 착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주십시오.
오늘은 내가 기차를 한번 타보려고 왔는데 여기가 이쪽 저쪽에서 타는 게 아니고 이곳에서 양쪽 방향으로 오는 기차가 이쪽으로 다 오는 것 같아. 문원가 방향의 기차가 칠 분 남았고 브리토마트 가는 게 이십사 분 남았거든. 근데 나는 브리토마트로 쪽으로 가야 되고 지금 오는 거 그냥 보내고, 그래서 이거를 보면 지금 여기가 펜로즈 역이란 말이야. 그래서 브리토마트 방향으로 가는 거가 다음에 오는 거고 문원가 방향이 지금 오는 거가 아닌가. 신기하네. 아, 그리고 오늘 버스 타면서 되게 당황스러웠어. 어제 들어올 때 버스가 카드에 남아있는 잔액 요금이 마이너스가 됐었나봐. 오늘 이제 나오는데 버스 카드를 찍었는데 인식이 안 되더라고. 에러 메시지 같은 게 뜨는 거지. 그래서 어, 내가 당황하니까 기사분이 그냥 타라고 해줬어. 아무튼 그래서 그냥 타긴 했는데 그래, 다행히 그냥 예상컨대 기차역으로 오면은 그 홈카드 충전하는 기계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 와가지고 충전을 해봤더니 내가 이십 불을 충전을 했거든? 근데 십칠 점 몇 불이 잔액이 나오더라고. 마이너스 뭐 한 이 점 몇 불이 마이너스였던 거지. 그걸 몰랐네. 어저께 버스에서 내릴 때 확인을 해봤어야 되는데 그걸 확인하지 못했나봐. 아무튼 다행히 충전은 했어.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부네. 그러네. 방금 기차가 아까 온 거는 오른쪽에서 왔었거든? 근데 지금 이거는 왼쪽에서 왔어. 이 한 노선에서 저 앞쪽과 뒤쪽에 노선을 분리시키는 뭔가가 있겠지. 어찌됐건 이 한 노선에서 오른, 이, 그러니까 뭐 한국으로 따지면 상행선과 하행선이 그냥 여기 다 있나봐. 다른 데도 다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 은근히 되게 편하네. 한 칸, 두 칸, 세 칸짜리 열차야. 일단 기차를 탔는데 여기는 카드를 타기 전에 태그를 하고 탔는데도 직원들이 카드 read, read 기기를 갖고 다니면서 표검사처럼 카드 검사를 하네. 그거를 이렇게 기계에 대면 밖에서 외부에서 찍고 탔는지 아닌지 그런 게 확인이 되나 봐. 네, 신기하지. 이렇게 마주보는 의자도 있고 그냥 일렬로 쭉 보는 의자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저 일렬로 보는 쪽은 거의 장애인석이 많아. 그리고 저 버튼을 눌러야 문을 열어준대. 역에 도착했는데도 버튼을 누르는 사람이 없으면 그냥 문을 안 열고 가나봐. 일단 내렸어? 나가봐야지. 여기가 브리토마트가 이 역의 종점인가봐. 야, 이렇게 끝, 끝이 딱 이렇게 돼 있네. 신기하네. 여기 이렇게 카드를 대면 나갈 수 있나 본데? 오케이.
오, 역사가 깔끔하고 만든 지 얼마 안 됐나? 깨끗하고 좋네. 뭐 하는 데래요? 도요타에서 뭘 홍보를 하는 것 같은데 저봐, 저거를 타고 빙판길을 막 달리는 영상이 나오는데 이 옆에 그게 있어. 야, 이게 무엇에 쓰는 물건이지?
Bumpy road of ups and downs.
<laughs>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It's an unbelievably tough record to break. Absolutely hats off to Richard for what he went through breaking the previous record as well.
어,
And it's uh, fantastic to be part of that history.
와, 이 건물 이쁜데? 아, 페리를 타러 가는 길이 지난번에 costume 무슨 행사 같은 거 했던 그곳에 거기였네. 그때 홉카드 처음으로 충전했던 곳. 내가 여기 거리를 걸어오면서 느끼는 건데 지금은 다 지나와가지고 명품 브랜드 샵들이 계속해서 있었어. 프라다, 디올 뭐 등등등. 청담동 거리를 걷는 듯한 회사도 많은 것 같고 브랜드 매장들도 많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고 공사를 되게 많이 하네. 스카이타워를 한번 와봤는데 방금 저기서 사람이 떨어졌어. 떨어진 거 보이나? 안 보일라나? 번지점프 같은 걸 하나 봐. 스카이 점프. 아, 저기. 아, 나는 이게 떨어지면 <laughs> 도, 도로 위로 딱 끌어올려서 끝나는 건가 했는데, 아, 밑에 저렇게 풀어주고 이제 밑에서 끝나는 데가 있네. 이 건물은 카지노하고 호텔이 있는 그런 건물인 것 같고 일단 들어가 볼게. 아, 티켓을 온라인으로 사야 되나? 스카이타워 티켓을? 야, 결제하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 이게 현장에서는 결제가 안 되고 무조건 온라인으로 예매를 하게끔 돼 있네. 그래가지고 얘네 그 온라인 사이트 큐알, 큐알이 있는데 글로 들어가서 한국 카드로 결제를 하고자 하면 한국 카드로 결제를 해서 안 되는 건지 내 그 카카오뱅크 체크카드가 안 되는 건지 잘 진행이 되다가 뭐 이 유효 시간이 지났다고 입력 자체가 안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그 며칠 전에 유튜브에서 구글을 통해 가지고 예약 사이트가 두 군데가 있다는 거를 확인을 했었거든. 그쪽을 통해 가지고 결제를 완료하고 들어온 거지. 어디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네. Ticket entry this way. 이쪽에서 티켓 검사를 하나 봐. 이걸 받았는데 오십일 층하고 육십 층만 갈 수 있나 봐. 그리고 지금 여기 직원분이 잠깐 대기를 하래. 이제 올라가는 것도 좀 기다렸다가 같이 뭉쳐서 올라가나 보다고. 음, 여기서 일단 오십일 층을 가야 육십 층 거기서 갈 수가 있구나. 신기하네. 귀가 좀 먹먹한데?
Are we going to surprise Mommy?
여기가 오십일 층이야. 여기도 이렇게 바닥에 유리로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gasps> 대박이네. <laughs> 우와, 유리 위에도 이런데 skywalker? 아무튼 그 쏘리? 사진 찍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다니기가 좀 쉽지 않아. Sorry? Excuse me? 이야. 절대 안 떨어진다는 거를 뻔히 알면서 걸어가는데도 약간 쫄깃하네. 야, 근데 <laughs> 참 내가 강남에서 십오 년을 일하면서도 개인적으로 육삼 빌딩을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 잠실에 있는 롯데타워도 일 때문에 말고는 내가 여가로나 이럴 때는 그런 전망대나 이런 데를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참 여기 오니까 이런 데로 올라오네. 그리고 아 전에 그 미국에 갔을 때 시카고에 있는 무슨 또 타워라 그래가지고 거기는 한번 올라가, 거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skywalker walking 이런 유리 위에를 이렇게 걷는 걸 했었던 것 같아. 이야, 진짜 유리만 좀 깨끗했으면 정말 한 다섯 배는 더 익사이팅 했을 것 같아. 아, 유리창을 어떻게 닦나 했더니 이런 게 있었네. 그렇지. 여기 지금, 지금 보니까 레일이 있네. 레일에 매달려 가지고 여기 타고 유리창을 닦나 보네. 야, 극한 직업이다, 극한 직업. 그리고 여기 그 브이알 체험하는 그런 것도 있어. 저쪽에는 사진도 찍고 액티비티가 좀 많이 있네. 이쪽이 육십 층 가는 길인가 봐. 여기 나와 있네. 내가 있는 곳이 여기 레벨 오십일이고 내가 또 갈 수 있는 것이 육십 층의 스카이 데크인데 이쪽으로 이제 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이동을 하나 보네. 저기가 지난번에 갔었던 웨스트헤븐 비치? 어, 거기야. 여기서 보이네. 그리고 저쪽이 내가 갔었던 미션 베이? 여기가 미션 베이고, 원래 오늘 미션 베이에서 보였던 저기 높은 산 있잖아? 라-, 랑케토토인가? 랑기토토인가? 우와, 이 산 떨어진다. 어, 찍을 수가 없었어. 아무튼 랑기토토 섬인가를 가려고 배 타는 데 가서 물어봤더니 나는 그 에이티 호카드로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안 되나 봐. 그리고 거기는 오전 아홉 시 반 정도까지 오지 않으면 그 뒤로는 오후에는 배가 없나 봐. 내가 볼 때는 거기 들어갈 일이 없을 것 같아. 아, 여기는 또 지난번에 엄청 내가 마음에 드는 배들이 많았던 그 다리네. 그 배는 아직도 저기 정박해 있는 것 같아.
진짜 여기 있으니까 웬만한 게 다 보이는데? 아, 이게 이렇게 쭉 이 손잡이 난간에 지금 이곳에서 보이는 것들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네. 내가 오늘 가려고 그랬던 것. 랑기토토 아일랜드. 네, 여기는 일찍 일어나지 않는 한 못 가. 그리고 거기가 저기 산인데, 야, 사이즈가 너무 커. 이게 당일치기로 갈 수 있는 코스인가? 내가 한 대부도? 아니다. 제부도? 제부도 그래. 제부도 정도면 내가 걸어서 한 바퀴 돌아봤는데 여기는 너무 큰 것 같아. 여기가 며칠 전에 갔던 오클랜드 전쟁 기념박물관. 오늘 뭐 복습하는 날이야? 여기가 아직 가보진 않았는데 마운트 이든이라는 그나마 이 근방에서 가장 높은 언덕인 것 같아. 원래는 저길 한번 가볼까 했었어. 근데 알다시피 어제부터 내가 발가락 상태가 별로 좋지 않잖아? 그래가지고 다음에 발가락이 좀 정상화되면 한번 마운튼 이든? 마운트 이든? 아무튼 저기도 한번 도전해보고, 나중에 여유가 되면 아까 그 랑게토토 거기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육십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자고. 여기는 육십 층인데 그냥 아까보다 조금 더 높은 곳이지만 밑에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오히려 아까 그 오십일 층이 일단 아래쪽을 보기는 더 좋은 것 같고, 대신에 여기는 유리가 훨씬 깨끗해. 닦은 지 얼마 안 됐나? 아, 진짜 속이 다 시원하네. 여기는 유리가 진짜 깨끗해. 그리고 여기가 아마 스카이워커? 스카이워킹? 그 걸어가는 거기 아닌, 그런 데 아닌가? 위에 뭐 없나? 어? 뭐 없는 걸로 봐서 그런 데가 아닌가 본데? 그냥 여기는 창문 닦으려고 이렇게 발판을 만들어 놓은 건가? 아무튼 어, 여기가 육십 층이 훨씬 유리가 깨끗해서 보기가 훨씬 더 좋아. 편하고. 유리가 깨끗해서 그런 건지 뭔가 좀 더 가까이 보이는 거는 기분 탓이겠지? 봐봐, 웨스트하버 비치도 훨씬 더 가깝고 선명하게 보이고, 거기도 여기고 진짜 되게 더 높은 데 올라왔는데 훨씬 더 가깝게 느껴지네. 이 사람들은 여기 사이를 통, 아, 저 밑에 사람들이 뛰어내리려고 준비를 하고. 아, 아, 저건 걸어가는 거다. 저게 skywalking인가 보네. 네, 저는 안전점검도 다 영어로 얘기할 거 아니야. 나는 못 알아들으면 안전하지 않네? 오, 문 열었어. 저 맨 앞에 안전요원은 따라가나 보네. 걸음이 떨어지는구나. 어, 맨 뒤에 사람은 문을 닫는 여유까지. 이야, 저기 사람을 저렇게 바깥쪽으로 기대게 만드네. 아, 나는 절대 못할 것 같은데. 저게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저런, 저런 짓을 하나 봐. 이야, 너 내 할머니 저러다. 응? 나는 왜 저기 모여가지고 저렇게 줄이 꼬여있나 했네. <laughs> 미치겠다. 우와, 세상에. 우와. 이야. 여기 스카이타워랑 다른 데하고 비교한 그런 그림을 이렇게 표시를 해놨네. 스카이타워가 맨 밑에서 세 번째밖에 안 되는데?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여기에 그 우리 롯데타워나 이런 건 없어? 일단 다 구경하고 나왔어. 그래서 어디 갈까 생각을 하다가 그때 뉴마켓 그 웨스트필드라는 쇼핑센터에 처음에 유심칩 구입 때문에 한번 갔었거든? 근데 그때는 그냥 유심만 보느라고 거의 구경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다시 뉴마켓 그 웨스트필드 쇼핑센터에 가보도록 하겠어. 이 아줌마가 대신 손 흔들어주네. 일단 뉴마켓 웨스트필드에 왔어. 여기가 되게 큰 백화점 같은 데인가 봐. 여기가 신호등이 아니네. 저기가 신호등이구나.